S T O R Y A S M R STORY ASMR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무, 무슨 시한부라니요? 선생님, 저 어제까지만 해도 제 딸이랑 소풍도 가고 밥도 먹고 활기차게 보냈는걸요. 검사가 잘못된 거예요. 돈은 얼마든지 지불하겠습니다. 재검사해주세요. 아니요. 재검사해주세요. 아니요. 재, 재검사 해주세요. 제가, 제가 시한부라니요. 네. 삼 일 뒤 뵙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내가, 내가 <laughs> 시한부라니. 그럴 리 없지. 그, 그, 그럴 리 없, 없어. 어제까지만 해도, 아니, 오늘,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남편 출근 배웅하고, 어, 어, 우리 딸이랑 소풍도 가고, 밥도 맛있게 먹고 즐겁게 놀았는걸. 그럴 리 없어. 절대 없어. 검사, 검, 검사, 검사, 검사 결과가 잘못된 걸 거야. 어. 삼 일 뒤, 삼 일 뒤에 난 시한부가 아니라고 의사 선생님이 그리 말씀해 주실 거야. 반드시. 선생님, 어떤가요? 검사 결과가 잘못된 거죠? 네? 그, 그럴 리가요. 검사 결과니, 겨, 검사 결과가 맞다니요. 시한부라니요. 제가 이십 일밖에 안 남았다니요.
안 돼요, 선생님. 저희 남편과 딸은 어떡하라고요? 여보, 나 할 말이, 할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며칠 전에 병원 다녀왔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시한부래요. 저. 해봤어요. 재검사도 했고. 그, 그런데도 시한부래요. 검사 결과가 맞대요. 이십 일 남았대요. 여보, 저 어떡해요? 여보, 나, 나 이십 일 아쉽게, 아쉽지 않, 아쉽지 않게 보내고 싶어요. 도와줄 거죠? 우리 이번 주 주말에 소풍 가요. 우리 딸 데리고 꽃놀이 갈까요? 마침 활짝 필 시기이니. 딸, 우리 딸 오늘 엄마랑 아빠랑 소풍 가니 좋아? <laughs> 많이 좋은가 보네. 딸, 엄마가, 엄마가 이런데 많이 못 데리고 와줘서 미안해. 딸, 꽃 많이 피었다. 기분 좋지? 딸, 엄마가 할 말이 있어. 엄마가 우리 딸 데리고 놀이공원 한번 데리고 못 가봐서 엄마가 아빠랑 놀이공원 다녀오라고 티켓 사왔어. 나중에 아빠랑 다녀와. 알았지?
엄마? 음, 엄마는 잠깐 여행을 떠나야 해. 천사님들이 엄마에게 도와달라고 잠시 엄마를 불렀어. 그래서 엄마가 아주 멀리 가야 해가지고 우리 딸이랑 못 가줄 것 같아. 미안해. 딸, 엄마가 같이 많이 못 놀아줘서 미안해. 이런 엄마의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다음에도, 다음에도 엄마는 우리 예쁜 딸이 엄마 딸로 태어나줬으면 해. 정말? 고마워, 우리 딸. 모자란 엄마라 미안해. 이런 모자란 엄마 딸로 또 태어나준다고 해서 고마워. 응? 음, 엄마는 우리 딸이 엄마한테 오길 기다릴게. 엄마는 항상 우리 딸을 지켜볼 거야. 우리 딸, 엄마가 우리 딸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딸, 잠깐 놀고 있을래? 엄마가 아빠랑 이야기할 게 있어. 고마워, 착한 우리 딸. 여보, 여보, 나 죽고 싶지 않아요. 왜, 내가 왜 죽어야 하는데요? 살고 싶어요. 당신을 두고, 우리 딸을 두고 죽고 싶지 않아요. 미안해요. 먼저 가서 미안해요. 같이 살고 싶었는데 먼저 가서 미안해요. 다, 당신과 사랑하다 죽고 싶었고 우리 딸 크는 거 다 보고 죽고 싶었는데 미안해요. 내가, 내가 미안해요. 나도 살고 싶어요.
여보, 우리 딸 졸린데 엄마가 찾아와서 미안해. 네. 여보, 내일이에요. 울지 마요. 딸이 있는데, 응? 딸이 있잖아요. 응, 우리 딸 왜? 응, 맞아. 우리 딸 똑똑하네? 엄마가 내일 여행을 떠나야 할 것 같아. 그래서 아빠가 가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laughs> 우리 딸 어리광도 안 부리는데 평소에 어리광 부리는 거야? 갑자기? 엄마도 안 가고 싶어. 그런데 천사님이 엄마가 꼭 필요하다고 와달라고 하셔. 응, 딸, 엄마가 미안해. 엄마 혼자만 가야 해. 나중에 우리 딸이 오래 살다가 아빠랑 같이 손잡고 그러고 엄마 찾아오면 돼. 만약에 나중에 우리 딸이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조금 더 행복하게 살다가 그러고 엄마 찾으러 오면 돼요. 알았지? 엄마가 그 자리에서 아빠랑 우리 딸 기다리고 있을게. 우리 딸이랑 아빠는 엄마가 항상 보고 있을게. 항상 지켜줄게. 사랑해요, 여보. 사랑해, 우리 딸. 엄마가 많이 사랑하고 많이 미안해. 끝까지 읽어주신 분들 괜찮으시다면은 나가실 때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